네, 만장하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호발입니다. 오늘은 부산 운동장에 체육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빈집이 아니고 운동장 유튜버 되시올시다. 근데 사실 여기는 우리의 구독자분이 여기를 적극 가보라 하셔가지고 서둘러 와봤는데요. 확실히 문제가 좀 많아 보입니다. 부산 시민분들이 얼마나 시행정에 짜증이 났으면 서명운동까지 하시고 걸기 집회도 하시고 난리도 아닙니다. 이 운동장을 지키기 위해서 시와 싸우고 있는 뭐 그런 실정입니다. 이것은 구덕운동장인데 부산에서 나고 자란 분이거나 아니면 주변 도시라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신 부산의 역사적인 장소 아니겠습니까? 구덕운동장 자체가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부산 공설운동장으로 시작해가 천구백칠십삼 년에 주 경기장이 완공이 되고 지금까지 역사를 유지하고 있는데, 도대체 우리 한국이란 나라는 전통과 역사를 보존한다 막 이런 개념은 돈 앞에 너무도 쉽게 무너집니다. 지난번에 일본에 갈 때 제가 직업의식이 발동해가 이런 것도 막 예사로 안 보고 뭔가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었습니다. 자, 그 사명감으로 바리 카메라를 이제 들여다봤는데요. 저기는 명지라는 곳입니다. 부산의 인구 수요를 분산시키고자 대규모로 개발하는 곳인데요. 낙동강 삼각주를 전신의 아파트로 다 덮을 기세입니다. 그야말로 아파트 공화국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. 부산 자체도 아파트가 많아서 깝깝한 실정인데 그것도 부족해가 저렇게 옆에 가만히 있는 철새 도래지인 삼각주까지도 다 파제끼고 절에 점령을 하고 있습니다. 요새 뉴스에 부산이 가족 단위로 떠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종종 들리고, 여러분도 부산에 지하철 타보시면 막 젊은 층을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. 뭐 전부 막 노인들이 다 앉아 계시는데요. 그런 거 해결하는 방법은 저기에 수도권으로 몰려간 기업들, 그 기업들을 많이 들여놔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막 근데 맨날 한다는 게 막 그놈의 이순신 장군님 기념관 사업, 뭐 그거 무슨 사업도 아니고 거북선 한 개 만들어 놓고 텅텅 빈 기념관에는 관린 몇 명 앉혀서 뭐 먹이 살리고 있는 뭐 그런 게 도대체 무슨 애국이라도 되는 것처럼 막 맨날 그러고 있습니다. 우리 한국이란 나라가 어디서 잘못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자, 구덕운동장 얘기를 해보면요. 호텔도 막 사오십 년 넘어가는 게 없다시피 하고, 어, 예를 들어 유성호텔도 문 닫아, 설악동의 파크호텔도 문 닫아, 경주의 콩코드 호텔도 문 닫아, 막 전신에 문 닫습니다.
유럽이나 캐나다 이런 곳들처럼 뭐 한 세기를 거뜬히 버티며 유서 깊은 어떤 자원으로서 랜드마크 같은 게 없습니다. 근데 한국에는 신축 아파트가 그 도시의 랜드마크가 뭐 새롭게 되고 있습니다. 여기 구덕운동장도 이 부지를 팔아서 돈을 마련해가 축구 전용 구장을 새로 짓고 남은 부지는 건설사에 팔아서 아파트 사십구 층짜리 네 개 동을 짓고 어이? 이래 지어버리면 어이? 구덕운동장 재개발 비용이 전체 팔천억이랍니다. 자, 공고물 나눠 자실 분량이 막 상당히 많습니다. 부산 시민은 밥 먹고 돈 벌고 집에 가서 누워 자고, 그러면 체육은 언제 합니까? 동네 이런 데 나와가지고 체육도 좀 하고 산책도 좀 하고 사람답게 좀 이래 살아야 되는데 저래 집에 와서 뭐 운동할 데도 없이 누워서 티비만 보고 뭐 저래 버리면 어이? 부산 시민을 뭐 똥돼지로 만들 계획인지. 부산 시민이 돈 벌 데가 사라지고 있는 마당에 하루가 다르게 아파트만 때려지어 가지고 자꾸 어쩌자는 건지. 어이? 자, 부산 관련 언론, 부산단체, 부산시의회도 모두가 이 사업에 관해서 반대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, 아, 강발도 지금 반대하는 바입니다. 어깨를 살짝 나란히 해봅니다. 저도 반대하겠습니다. 저는 비록 열심히 운동은 안 하지만 사람은 모름지기 체육을 열심히 좀 하고 뭐 이래 살아야 됩니다. 게다가 여기가 역사가 오래된 운동장이고 시민들이 자주 찾던 이런 공간이면 이런 데는 좀 놔두면 어디 덧나는지. 자, 한국처럼 뭐 이런 식이라면 저기 저 파리에 있는 에펠탑이었다면 저 자리에 아파트가 수십 번은 더 짓고 허물을 짓고 했을 것 같습니다. 도대체 나만 아는 게 없습니다. 에펠탑아, 파리에 있는 것이 정말 다행인 줄 알아라. 네가 여기 한국에 있었으면 뭐 하루아침 해장거리도 안 됐을 기다. 벌써 진작에 해체되어가 고물상에 누워 계실 건데 참으로 다행이다. 절대 여기 오면 안 된다 쿠는. 여기는 한국, 여기는 무서운 곳이야. 한국의 토금 맛을 한번 보고 싶으냐? 예, 여러분 상황이 뭐 이렇습니다. 여기 부산 구덕 근처 전경을 한번 보실까요? 자, 저기 보시면 산 맨 위쪽에 건축 한계선 저 끄트머리, 아, 저것만 보면 항상 제가 어릴 때 살던, 어, 달동네 맨 위쪽 집이 생각이 납니다. 요즘은 그래도 개인주택들은 다 없어지고, 어, 제법 큰 빌라형 다가구 주택들이, 아, 저쪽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부산에는 기업은 거의 없고 아파트와 오피스텔 뭐 이런 것들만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. 수많은 아파트들을 보니까 아파트 쪽에 좀 가셔가, 어, 소장도 하고 뭐 이렇게 일을 할 만한 곳은 확실히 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
아파트에 살다가 또 아파트에 가서 취직하고 또 아파트에서 아파트로 연결되는 삶. 마 이게 이제 앞으로 부산의 패턴이 될 것 같네요. 다른 산업은 뭐 없다시피 하니까요. 자, 각자의 아파트를 관리해주는 아, 그런 직업. 부산에서는 미래가 밝아 보입니다. 잘 좀 생각해가 자, 아파트 좀 그만 짓고 운동장 하나 정도는 좀 놔두고 시민들의 기억의 공간, 도심 속의 녹지와 여유 공간, 또 사색의 공간 뭐 이런 거 좀 만들어서 이제 더 이상 어, 다른 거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부산은 이렇게 아파트만 때려지었다가는 뭐 앞으로 뭐 미래가 별로 좋지 않아 보입니다. 특색도 없고 기업도 없고 이렇게 가다가는 전부 전 나라가 개성 없는 아파트 도시가 될 게 뭐 뻔합니다. 아무튼 오늘은 강호발이가 아, 구덕운동장 여기 한번 다녀갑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